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그리고 핫초코 여기지. 핫초코 한 잔 이렇게 찍고, 어?
예.
그리고 여기 합계 금액 나오고, 어?
예.
카드 받아서 결제. 오케이?
아, 예.
모르는 것 같은데. 아, 오늘 일단은 그냥 옆에서 잘 보고 있어. 응? 그냥 다 알게 돼 있어. 아, 그리고 우리 집엔 단골 손님 많으니까 얼굴 잘 기억해두고, 알겠지?
예.
어이구, 대답 잘하네. 오케이. 됐어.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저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아, 샷추가 맞죠?
네.
네, 삼천 원입니다. 네. 아, 아이고, 잠을 못 주무셨나봐요.
아, 네, 요새 졸작 때문에 맨날 밤을 새가지고.
아이고, 진짜 피곤하시겠다. 아이고, 다크서클 봐라. 뭐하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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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예.
아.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미대생이신가 봐요?
음, 여기 대학교 미대생. 아, 우리 가게 여기 교수님들이랑 미대생들 많이 오거든.
어.
음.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어서 오세요. 아이고. 아?
샷 추가해주세요.
아하, 역시 얼주가. 아, 그래. 나 생일 공연 잘 끝났어요.
작살났어요.
아.
사장님도 오셨어야 되는데.
음.
사람들 진짜 많이 오고 분위기 끝내줬어요.
아, 나도 가고 싶지. 근데 난 장사해야 되니까. 아, 진짜. 어, 나중에 다른 어쿠스틱 팀은 우리 가게에서 좀 하고 그래요.
어, 진짜요?
아유, 그럼요.
알겠습니다.
<laughs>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야. 저분은 밴드?
그렇지. 누가 봐도 밴드지.
어.
이번에 생일 기념으로 공연도 했다 하더라.
사장님.
아이고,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예.
저희가 이번에 또 새로운 작품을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또 부탁 좀 드리려고 합니다.
보스턴 말이죠.
예.
아이고, 저기 밖에 예쁜데 붙이소.
아이, 감사합니다, 사장님.
<laughs> 예, 예. 아하.
저분은 연극하시는 분인가 봐요?
그래, 저분은 연극하시는 분. 아, 우리 카페 오면은 이 동네에서 무슨 연극을 하는지 다 알 수가 있어. 포스터가 저렇게 쫙 붙어 있고 이렇게 팜플렛이 쫙 있으니까.
어.
사장님, 다 붙였습니다.
아이고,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잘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예, 언제든 오셔도 됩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laughs> 예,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다들 아시는 분이시네요.
아, 그래. 여기 오시는 분들 다 단골들이라니까.
음, 그리고 또 다 예술하시는 분들이고.
그래, 여기 오시는 분들 다 예술인들이지. 동서가. 우리 카페가 이렇게 예술적인 카페야.
근데 사장님은 왜 그래요?
뭐? 내가 뭐? 내가 뭐?
아, 이래요, 사장님.
야, 내가 이래봬도 어릴 때 연극 배우를 꿈꾸던 꿈나무였어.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내 말 안 듣네. 야! 야! 와! 야, 죽느냐 사느냐 이거 한다니까. 똑바로 안 해?
아, 네.
좀 치우고, 좀 치우고.